선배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배님! 다시 한 번 더 크게 선배님!
뭐 거지 소개시키는데 그걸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자의 여자 분장하는 사람들한테 박수 많이 쳐줘야 돼. 우리는 괜찮아. 아무리 기분도 거지 같으니까. 또 일찍 두 시간씩 먼저 나와서 화장해야지. 반성 한 일곱 개씩 또 입어야지. 자지 뒤로 묶어야지. 얼마나 힘들어. 박수 한번 더 쳐주셔. 이제 동동구름을 메고 나와야 되는데 우리 이제 에, 기다리는 버드님이 금방 도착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빵꾸 태우는 <laughs> 시간을 갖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먼저 한 곡 올리고 이제 라이브까지 한번 올려야 차렷! 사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경례 오리지널로 해주시죠. 여기 오신 모든 여성분들이 화이팅 하시고 저희들 보시면서 힐링이 돼서 우울증이 쫙 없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 하나뿐인 나의 여자, 고운 얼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 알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 슬슬 이야기 오늘 밤이 지워봅시다. 같이 부를까요? 사랑사랑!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사람. 점팔이는 말합니다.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랑. 한 번 더! 나라 사랑 하나만 같이 살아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너랍니다. 고맙고 감사해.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 오직 나만 아는 사람. 차렷 경례.
못 어쩌래.
팁도 안 나오네. 그치? 아니, 왜냐면 남의 유명한 곡도 명곡들 부를 때는 항상 정장을 입어야 줘야 돼. 그게 예의야, 그치? 어, 내가 아까 옆팔로 갈 때 뭐 아무리 봐도 생긴 것이 강진이 닮았다고 그래. 그 노래 땡벌을 신청했는데 그 노래하고, 그 노래하고 나하고는 안 좋아요. 에, 아유, 자꾸 이러시면 안 돼요, 옵니다. 어, 어, 음, 이럴 때는 우리 버들이도 앙, 앙 하더라. 응, 응. 앙, 어떻게?
봤어요.
<laughs> 새로운 강아지 목소리네. 여자가 이런 목소리가 이뻐야 돼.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많이 주시네. 뭔 일이다. 나 갈수록 이 팁이 많아지네. 큰일 났네. 에, 기다리시오. 순서가 있어. 음. 똥물도 파도가 있고 각설이도 급수가 있어. 음. 고마. 어허, 어, 뭔 일일까 오늘. 어찌 꿈을 좋은 꿈을 꿨나? 어, 아이고 세상에 누나 미안해. 대급박 조금 치워보시오. 어, 두 개나 정이나 주지 말지. 무슨 사이? 아, 무주에서. 아, 아, 근데 미안해. 나는 한번 자본 여자는 기억이 하는데 안 자본 여자들은 기억을 못해요. 음. 어, 큰일 났네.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많이 주면 나 어쩌자고. 나 많이 늘었지. 여고 시절. 어, 그럼 기타 매일 때 할게. 일단은 돈은 받아놓고 한다고 하면 돼. 그리고 내일 튀어불면 되거든. <laughs> 어허, 우리 학생이 아저씨. 아이고 세상에 고마워. 어, 어, 어. 악수 한번 하고. 너는 절대 이 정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 따라하면 안 돼. 잘못하면 총 맞아 죽고 징역 간다. 음, 너는 큰 사람 돼. 검사 판사해. 응? 음, 검사 판사 돼서 이 다음에 아저씨 만나면은 혹시 물건 팔면 물건 안 사는 사람들 전부 다 데려다가 구속시켜버려. 알았지? 응. 너, 너 텔레비에서 아저씨 많이 봤지? 봤다고 미식게 대금받고 끄떡끄떡 해. 응. 우리 각시 때문에 나도 괴롭다 지금. 일할 기분이 아니다. 월요일날 저 면회 가야 된다. 너는 알지? 우리 각시 이름 최순실이라고. 응.
인양 나왔으니까 이제 티도 주셨으니까 우리 아 우리 저 신나는 노래 한 곡만 하고 또 이제 우리 저 교고 쇼로반 뭐 그것도 했으니까 그거 합시다. 예? 음. 자, 우리 땡벌 요거 한번 갑시다. 괜찮겠죠? 신나. 근데 이 노래는 좋진 않아. 나는 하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아까 하고 지쳤어요. 땡벌 땡벌. 내일은 잘할게요. 씨발놈이 오늘도 못한 새끼야. 뭐 내일 잘한다 그래. 그래도 한번 갑시다. 땡벌. 나훈아 닮았어?
아, 당신 못 잊을 사람, 아, 당신은 좋은 사람, 아무리 달려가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또 내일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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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그렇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를 잃는 땡벌. 그렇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춤도 잘 춰. 얼마나 김대중 선생님 주춤을 해. 아,
당신은 야속한 사람, 아, 당신은 못 잊을 사람.
믿다가도 돌아서는
마음 걸리는 마음 하나 괜찮은 사람. 바람은 맹세 또 맹돌다 가시네.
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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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잠이 들겠지.
다 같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믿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좋아해.
당신은 나를 잃는 땡벌. 당신은 나를 잃는 땡벌.
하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한 번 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좋아했는데 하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박수 한 번! 좀 더 빠르게! 아! 갑니다, 박수! 숨지 마! 지금까지야 못 갈 아쉬움만 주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 더 이상 욕심이 되지. 같이 불러봐. 예수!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를 들지 못하고 가슴 삼켜버린 사나이는 아침이요 너무 초라해. 이대로 이대로 떠납니다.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우리의 사랑 묻어버린 못다한 날 슬픈 노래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같이 피할 수 피할 수 없는 소리를 가슴만 삼켜버린 사나이는 아침이요 너무 쪽팔려 이대로 떠납니다.
이제 노래는 마지막 한 곡만 해드립시다. 왜냐면은 남의 크나큰 돈을 주셨는데 신청 저거 하려고 세상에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왔다잖아. 배 타고 왔어? 응, 비행기 타고 왔어. 배 타고 왔어. 집이 많이 어려운 모양이만. 어, 아니 그래도 너무 고마워. 응. 정이나 주지 말지 그래 한 곡 합시다. 왜냐면은 이제 우리 버드님이 나오면 또 한 두 시간 동안 뺑이 쳐야 돼. 그래도 같은 동료로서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많이 벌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죠? 예. 왜냐면은 그 사람 계속 일만 시키면 사람이 썩었어. 우리 남자 그냥 꼬치 달리는 놈들이 좀 더 열심히 하는 게 좋지. 예. 자, 그래도 그럴만 하지라. 아, 아, 아. 지금 나도 기분은 좋진 않아. 지금 이게 노래할 기분은 아니요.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 이제 면회 가야 되거든. 집사람 면회. 우리 각시 알지라. 최순실, 최순실이 어, 어, 여기까지고 이제 면회 가야 돼서 사식을 엿으로 넣어준 새끼 나밖에 없을 거야. 아, 제 노래 고맙고 감사합니다. 노래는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웃음을 파는 이 시대 마지막 광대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부르겠습니다. 정이나 주지 말지. 정이나 주지 말지 사랑한 한마디 내 가슴 들리고 잘 잊으려던 한마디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모두가 운명이 생각을 하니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흩어진 건 정 주지 말지. 고마워. 아, 고마워 오빠. 사랑한 한마 돈이 나오니까 더 잘 되네. 내 마음 뭘 두 개씩 주고 그래. 애인이라고? 그 얼굴에? 가슴 안 남기고 간 사람 모두가 모두가 운명이 생각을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흩어질 바에 정이 쓰지 말지. 모두가 운명이 생각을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흩어질 바에 정이나 주지 말지.